안녕하십니까. KB국민은행 정주용 세무사입니다. 5월의 HOT이슈 생활세금과 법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등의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 상속세와 증여세에 대한 절세 방법들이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당연히 유용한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들도 많이 소개되고 있지만 잘못 소개되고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 국세청에서는 이렇게 잘못 소개되고 있는 절세 방법 5가지를 뽑아서 팩트체크를 하는 해설 자료를 내놓았는데요. 오늘은 국세청의 이 잘못 소개되고 있는 절세 방법의 팩트체크를 소개하고 제가 그 부분을 해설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팩트체크입니다. 자녀에게 증여 후 차용증만 쓰면 증여세를 부과할 수 없다라는 내용인데요. 많은 미디어에서는 자녀가 주택을 구입하면서 부모님으로부터 지원을 받을 때 차용증만 쓰면 이거는 빌린 거니까 국세청에서는 증여세를 부과할 수 없다라고 많이 이제 소개를 하는데, 자, 우선 우리 상증세법에서는 가족 간의 금전거래는 증여로 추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차입금으로 인정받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자, 증여로 추정한다라는 거는 일단 증여로 볼게, 당신이 이게 증여가 아닌 빌린 돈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자료를 입증을 해라. 그러면 내가 그걸 보고 아, 증여가 아니고 다시 빌린 거구나 라고 봐주겠다라는 게 이제 증여 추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빌린 돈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소명 자료로 제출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차용증입니다. 근데 이 차용증을 그냥 차용증만 쓴다라고 해서 바로 국세청에서 인정하지 않고요. 이 차용증 내용이 구체적으로 적혀 있고 실제 이행이 됐을 때 아, 이건 진짜 증여가 아니고 빌린 거구나, 그리고 갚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이제 차용증을 쓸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자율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자 지급 시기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원금 상환 언제 할 거냐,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게 실제로 이행을 해야 됩니다. 이자도 갚고 있고 뭐 원리금을 뭐 균등해서 하거나 아니면 만기가 됐을 때 원금을 상환하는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어야만 국세청에서는 이 차용증이 진짜라고 생각을 하고 아, 진짜 빌린 거구나 라고 인정을 해주는 거죠. 자, 요때 사실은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금에 대한 이슈입니다. 요게 빌려준 거야 증여이냐? 요 원금에 대한 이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차용증으로 확인하면 되고요. 차용증으로 인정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우리가 빌린 걸로 봐주니까 증여세가 과세되지가 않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이자는 적정하게 주고받았느냐? 이자에 대한 부분인데, 자, 법정 이자는 4.6%입니다.
그런데 4.6%보다 아버지가 아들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이자를 안 받는 거예요. 그러면 자녀는 이자 4.6%를 줄 것을 아끼게 되니까 그거에 대한 이익이 생겨서 그것을 증여로 보게 되는 겁니다. 낮은 이자율로 차입을 하게 되면 그 이자의 차이에 대해서 또 이제 증여로 보게 되는데요. 무조건 이자를 낮게 줬다고 해서 증여로 보지는 않고 1,000만 원 이상이 되어야만 증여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이자를 낮게 주는 게 1,000만 원 미만이다 라고 하면 증여로 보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무이자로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게 2억 1,700만 원 정도 된다라고 계산이 됩니다. 그 2억 1,700만 원 4.6%를 하게 되면 998만 2천 원이 나와요. 1,000만 원이 안 되죠. 그래서 2억 1,700 정도는 무이자로 해도 1,000만 원 이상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2억 정도는 그냥 빌려주셔도 됩니다 라고 또 얘기를 많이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 이자를 주지 않으면 저율에 대한 이자는 증여로 보지는 않게 됩니다. 그러나 이자를 안 주면 국세청 입장에서는 아니, 이자도 안 줬는데 뭘 이게 다시 빌린 게 됩니까? 라고 해서 다시 원금에 대한 증여 이슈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2억 정도라고 해서 무조건 무이자로 하지 마시고 한 0.5% 내지 한 1% 정도는 이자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만 국세청에서 나중에 왔을 때 이자를 진짜 주고 있구나. 그러면 원금은 돈을 빌린 게 맞기 때문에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자도 0.5나 1%를 준다 하더라도 1,000만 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요것도 낮게 준 이자에 대해서도 증여로 과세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국세청에서는 이 차용증을 작성을 하면 매년 이 부채에 대한 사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자 지급은 하고 있나요? 그리고 이자 지급이나 원리금 같은 것들은 누가 상환하고 있나요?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뭐 대신 갚아준다라든지 부모님이 이렇게 하면은 증여세가 다시 과세가 될 수 있게 됩니다. 자, 뭐 법령이나 이런 해석 사례들을 보면 원칙적으로 직계 존비속은 소비대차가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했죠. 아까 증여로 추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 변제기나 이자 약정 구체적인 설명이 없는 경우에는 실제 차용에 대한 계약서로 인정하기에 부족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차용증만 쓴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자녀를 보험계약자로 한 생명보험금은 자녀가 받아도 상속세가 없다. 자, 아버지가 생명보험을 가입을 하면서 계약자를 아버지로 하고 보험금 수령은 자녀가 한다. 그러면 아버지의 보험금을 자녀가 받는 걸로 되기 때문에 상속세가 부과가 되는데 이렇게 이제 절세 방법을 얘기를 해요. 보험계약자를 자녀가 하고 그 다음에 자녀가 보험금을 받아가면 상속세가 없기 때문에 절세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거는 보험계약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보험료를 누가 냈는데 실질적으로 보험료를 부담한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자, 만약에 케이스 2번대로 보험계약자를 자녀로 했다 하더라도, 자, 팩트체크 첫 번째를 보시면 보험료 납부는 아버지가 한 거예요. 계약은 자녀가 했지만. 그래서 이 계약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험료 납부자가 중요한 것이다. 그러면 아버지가 내고 자녀가 보험금을 수령했기 때문에 이때는 상속세가 나오게 됩니다. 보험계약자를 자녀로 했다 하더라도. 자, 그런데 계약자를 자녀로 하면서 보험료 납부도 자녀가 하면 그러면 상속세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이건 근데 당연한 겁니다. 자녀가 돈을 내서 그 보험을 자녀가 받으면 내가 내서 내가 받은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상속세 절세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자녀가 돈을 내서 자녀가 보험금을 받아간 거기 때문에 아버지의 상속세 계산을 줄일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그래도 이제 상속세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이 보험이 유리한 건 맞지만 상속세를 절세한다는 것은 좀 잘못된 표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단순히 아버지가 보험료를 납부를 하는데 자녀가 보험료를 납부한 것처럼 계약만 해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한다 그러면 이제 위장하는 방법으로 인식이 돼서 이거는 탈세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계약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누가 돈을 냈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내용도 피상속인이 실질적으로 보험료를 납부했다면 이 피상속인을 계약자로 본다, 실질적인 계약자로 본다라고 내용이 돼 있으니까 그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팩트체크 세 번째입니다. 자녀가 대출받고 부모가 대신 상환해주면 세금 없이 증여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우선 뒤에 법령이나 해석 내용부터 잠깐 보고 올게요. 자, 자, 법을 보면 수증자가 증여세를 납부할 능력이 없다고 인정이 되는 경우로서 강제징수를 해도 증여세에 대한 조세채권 확보가 어려운 경우에는 증여자한테 연대해서 납부할 의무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증자가 돈이 없어, 증여를 받긴 했는데 증여세 낼 돈이 없어, 그리고 재산도 없어 라고 하면 증여한 증여자에게 세금을 대신 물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현금 증여나 부동산 증여뿐만 아니라 채무를 인수하거나 변제한 경우, 변제받은 경우에도 그때도 증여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우리 앞에 이제 4조의 2 6항에서 연대하에 납부할 의무가 있다라고 해서 생략이 돼 있는데, 이러이러이러한 경우에는 제외한다라고 법령에 돼 있어서 그 중에 하나가 채무 면제 등에 따른 증여입니다. 그래서 채무를 면제받은 경우에는 증여자가 연대납세의 의무가 없어요. 자, 이 내용을 먼저 보고 다시 앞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팩트체크를 먼저 바로 보시죠. 은행에서 자녀가 이렇게 대출을 합니다. 대출을 받아요. 그래서 자녀가 대출을 받았는데 이 현금을 써버린 거죠. 그래서 이 대출은 부모가 대신 상환을 합니다. 자, 우리 아까 앞에서 봤지만 채무를 면제해 주거나 상환을 대신하게 되면 요게 바로 자녀에 대한 증여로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근데 이것을 악용해서 어떻게 지금 절세 방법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자, 자녀가 아까 돈을 다 써서 없다고 했죠? 재산도 없고 돈을 다 써서 증여세도 못 내. 그러면 원래는 증여자인 부모가 연대납세 의무가 있는데 채무 면제는, 채무 상환은 증여자가 연대납세 의무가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때 이 증여세를 연대납세 의무자가 아니기 때문에 부모님은 안 내고 자녀도 돈이 없어서 안 내고 그래서 증여세를 안 내고 상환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국세청에서는 실질과세로 판단을 해서 어떻게 보고 있냐? 이 실질거래는 부모가 나중에 상환을 했기 때문에 은행에서 자녀가 바로 돈을 대출받은 게 아니고 부모가 대출을 받은 걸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 돈을 자녀에게 증여한 걸로 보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부모님이 상환하지 않았겠느냐. 대출받은 사람이 상환을 하고 이 대출받은 돈은 자녀에게 현금 증여를 한 걸로 실질은 이렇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현금 증여기 때문에 이건 채무 면제의 증여가 아니죠. 그래서 현금 증여기 때문에 자녀가 만약에 증여세 납부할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증여자한테 연대납세 의무를 져서 부모님이 대신 세금 갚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디어에서 소개되고 있는 증여세 없이 채무를 상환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은 잘못된 얘기입니다. 근데 사실은 실질이 무엇인지는 그때그때 사실관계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꼭 이렇게 보고 과세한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럼 만약에 실질적으로 채무를 상환한 것으로 인정이 돼서 연대납세 의무가 없어서 부모님한테 증여세를 추징할 수 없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문제가 끝나는 건 아닙니다. 여기 소개되지 않은 문제가 하나가 발생되는데 자녀의 채무가 없어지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자녀는 증여세를 못 냈기 때문에 체납자가 됩니다. 체납자가 되면 재산이 생기면 뭐 예금이든 부동산이든 차량이든 다 압류가 돼서 추심의 절차를 걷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재산이 없을 경우에 만약에 자녀가 어디 회사에서 근무를 해서 일을 하게 된다 그러면 회사 급여를 압류를 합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소개를 하지 않고 절세되는 방법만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신혼부부가 축의금으로 주택을 구입해도 세금상 문제가 없다라는 건데요. 자, 결혼 축의금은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축의금으로 신혼집 등이나 자산을 구입해도 증여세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곳들이 좀 상당히 많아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축의금은 누구의 귀속이냐, 누구 거냐라고 했을 때 이 축의금은 혼주, 즉 부모님에게 귀속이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축의금은 부모님 거다. 단 내 지인으로부터 받은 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은 내 걸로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혼주에게 귀속된 축의금으로 자산을 구입하면 증여세가 부과가 되는데 내 걸로 나에게 온 축의금으로 하게 되면 그것은 또 증여가 아니라 내가 내 걸로 산 걸로 볼 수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입증할 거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입증하기 위해서 결혼 당사자와 친분관계에 따라 당사자에게 직접 건넨 것으로 확인이 될 수 있는 자금이 있으면, 축의금이 있으면 방명록 등을 잘 작성해서 구분해 가지고 해야만 나중에 입증 자료로 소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혼수용품을 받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런 혼수용품은 일반적으로는 증여세가 비과세가 됩니다. 그런데 이 혼수가 사치용품이거나 뭐 주택, 자동차 등으로 혼수를 받았다. 그러면 이것은 이제 비과세 되지 않고 증여로 되는데, 참 이게 통념적이다, 뭐 사회 통념상 이런 용어를 쓰기 때문에 그럼 어느 규모가 사치냐, 사치용품이냐, 어느 규모까지 뭐 자동차는 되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주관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기는 합니다. 그래서 금액으로 정해진 거는 아닌데 그냥 기본적으로 누가 봐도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해 라고 하는 혼수용품 정도까지는 이게 비과세 항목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령 잠깐 보면 법 46조 사회 통념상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들이라고 해서 뭐 축하금, 혼수용품 이런 것들이 사회 통념상 그리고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좀 애매하긴 한데 이런 경우에는 비과세가 되고 있다입니다. 그래서 혼수용품은 호화, 사치, 주택, 차량 등은 비과세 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인데요. 생활비 명목으로 계좌이체를 하면 증여세 없이 현금으로 증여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국세청이 세무조사할 때 계좌 내역을 조회해서 현금 증여가 있었는지를 보는데 계좌이체 내용에 생활비라고 써놓으면 과세 피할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생활비라고 써놔도 이게 실질적으로 생활비를 썼는지를 보는 것이지 그 내용 그렇게 계좌이체 내역에다 썼다는 이유만으로 아예 뭐 조사 대상에서 빼고 조사하지는 않습니다. 자, 팩트체크 첫 번째 보시면요. 부모가 생활비를 줬다고 하지만 가족에게 소득이 있는 가족에게 생활비를 줬다 그러면 이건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득이 없는 가족에게 생활비를 주게 되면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되지 않는데 그때도 주의할 것이 뭐냐면 생활비는 생활비 명목으로만 써야 된다는 것이죠. 생활비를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자동차를 샀다. 자녀가. 그렇다면 소득이 없는 자녀라 하더라도 생활비로 쓰지 않고 아껴서 산 자동차는 그것은 바로 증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금융상품에 가입하거나 주식, 부동산 등의 등기 등록이 되는 그런 자산들을 생활비라고 받은 금액으로 이런 것들을 사게 되면 증여세가 여전히 과세가 될 수 있습니다. 교육비도 모두 비과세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교육비, 유학자금이죠. 이거를 줬을 때 과거에는 이게 실제 교육비니까 실제 교육비로 쓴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로 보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판례가 나오고 예규들이 형성이 되면서 지금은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교육비를 줄 때 중간에 이 부모의 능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나눠지게 됩니다. 자, 부모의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교육비를 줬다? 그럼 이게 증여죠, 증여. 증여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부모의 능력이 없어서 할아버지가 손자를 부양해야 되는 상황에서 교육비를 지급을 했다? 그렇게 되면 요거는 여전히 증여로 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교육비로 쓴다고 해서 비과세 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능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교육비를 지급할 때 증여가 되냐 되지 않느냐가 나눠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피부양자의 교육비, 생활비와 교육비 이런 것들은 비과세가 되는데 부양 의무가 없는 조부가 손자의 생활비나 교육비를 부담하게 되면 이건 비과세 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밑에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6월 달에 다시 HOT이슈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